계속 찾아봐라. <laughs> 난 거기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거야. 지금 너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수백 명, 수천 명의 망객이 어딘가에 숨어 있겠지만 나는 멀리서 <laughs> 널 지켜보고 있단다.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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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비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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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 와, 한 명 죽자마자 탈주한 다음에 나머지 한 명은 10초 안에 잡히자마자 도움픽 외치기. 이거까지 해줬다. 잠깐만. 1픽이랑 둘이 해야겠는걸? 이거 2픽 버려야 돼. 못 살릴 것 같은데? 노력은 해볼게요. 살릴 노력은 해보겠는데 얘가 동선이 일로 온단 말이야. 그치. 아, 이거 문을 썼구나. 되게 중요한 문이었는데. 저거 1대1 한다고 쳤을 때 저 문 진짜 소중한 문이라. 잠깐만. 이거 나한테 오게끔 하고. 지금. 오케이. 그 문 쓰지 맙시다. <laughs> 예? <laughs> 아, 뉴비네. 아, 문은 그 아껴놔야 돼. 아셨죠? 예, 문을 그렇게 써버리면은 남은 사람이 게임이 너무 힘들어져. 뭐 문, 뭐 무서워서 쓰는 거 이해하는데, 좀 아끼자. 저렇게 하면 나중에 못 이겨. 까비. 이러면 2피 끝난 거 같고. 야, 왜 얘는 점수가 75점이냐? 야, 무슨 일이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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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 어벤져스 뭐야? 야, 이거 다른 의미로 어벤져스가 왔어. 이거 내가 어그로 오지게 끌고 시간 버텨. 여기서 내가 시간 끌어야 돼. 이거 내가 채팅으로 안 쳐주면 얘 점수 평생 75점이다. 뭔 말인지 이해하겠지? 저체온증 나왔어. 점수 올라간다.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? 살인마 사운드. 발걸음.
The killer is chasing me.
오케이, 점수 올라간다. 그렇지, 그렇지. 돌려, 돌려. 믿고 있는다. 돌려, 돌려, 돌려야 돼.
I've been chased.
오케이. 또 온다. 또 왔다. 이거 또 왔다. 이거 이악 물고 여기 돌려야 돼요. 지금 시간이 없어.
The killer is chasing me.
이거 하드 캐리 하자. 안되겠다. 캐리 머신 가자.
I've been chased.
살인마가 막 엄청 잘하는 사람은 아니야. 그래서 할만해. 지금 아직도 내가 저기 있는 줄 알지?
I've been chased.
순진해요. 지금 살인마가. 살인마가 좀 순진해서. 봐봐, 아직도 저기 있는 줄 알잖아.
The killer is chasing me.
메이블이 돌릴 시간만 버텨주면. <laughs> 거기 창문 뒤에서 뭐 하십니까? 뭐 하시는 거죠? 아직도 저기 있네.
I've been chased.
오케이. 나 봤나? 못 봤다. 일단 시간 많이 버텼어. 요런 식으로 시간만 느낌있게 벌어주면은 메이블이 돌려주고 있을 거야. 지금 점수 올라가고 있거든?
온다. 뒤로 돌아오네.
I'm being chased.
Thanks.
최대한 눈에 안 걸리고 해야 돼. 이제 그니까 메이블이 처음에 살짝 긴가민가 했을 수도 있어. 이거 만약에 준 광탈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나 혼자 해야 되나? 하지만 어그로를 끄는 걸 보고 이제 신뢰가 <laughs> 쌓인 거예요. <laughs> 이제 신뢰와 믿음이 쌓여버리니까 슬슬 발전기를 돌리는 게 아닐까.
The killer is chasing me.
나만 믿으라고. 우리 서로 지금 신뢰가 쌓인 거야. 야, 30초 남았다. 이거 할 수 있지. 발전기 지금 근데 지금 돌렸으면 하나 돌아가야 돼. 그렇지. 타이밍 정확했고. 거기 백날 그러고 있어봤자 내가 있을 것 같냐 이 녀석아. 내가 거기 있을 것 같냐고. 이 녀석아 오만 대를 보고 있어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잘 찾는다 이 녀석. 계속 섀도우 복싱 열심히 하도록 해라. <laughs> 난 거기 어딘가에 숨어 있을 거야. 계속 찾아봐.
I'm being chased.
알겠어. 계속 찾아보란 말이야. 난 여기서 어그로만 끌고 메이블한테 시간 벌어준 다음에 얘가 빠지면 다시 여기 잡고 하면 돼. 시간만 버는 용도로 돌리면 돼.
The killer is
계속 찾아봐라. <laughs> 난 거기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거야. 지금 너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수백 명, 수천 명의 망객이 어딘가에 숨어 있겠지만 나는 멀리서 <laughs> 널 지켜보고 있단다. 오케이. 답답하지? 어? 어디 분명 있는데 안 보이니까 왔다.
I'm being chased.
온다. 이제 제대로 찾은 것 같은데? 계속 돌려, 계속 돌려. 왔다. <laughs> 아직도 저기를 보고 있다니. 내가 어그로 끌고 메이블이 다 돌려준다면 이 게임 아직 모른다. 온다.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 you.
반대로 온다. 대게스! 아, 대게스!
I'm being chased.
Thanks.
아, 대게스! 아, 대게스! 아, 대게스! 아, 대게스! 아, 대게스! 아, 대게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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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대게스! 여기는 임마 내가 프롭나이트 출시하고 내가 딱 플레이 처음 하자마자 발견한 곳이란 말이야 임마. 어? 슬슬 또 하나 돌아갈 때 됐거든?
I'm being chased.
Thanks.
그렇지. 일로 올 줄 알아. 잘 피했고.
The killer is chasing me.
발전기 잡아야 된다 메이블님. 진짜로 내가 진짜 부탁할게. 이거 발전기 안 잡고 있으면 나 진짜 서운해.
I'm being chased.
진짜로 나 이거 인생 서운해. 발전기 잡고 있어야 돼.
The killer is chasing me.
이랬는데 발전기 다 뭉치면 3레전드.
나이스. <laughs> 설마요. 나 진짜 나 메이블 평생 원망할 거야.
I'm being chased.
계속 발전기 잡아. 계속.
Thanks.
아, 이따 저긴지 알지. 오케이. 오케이. 야, 또 왔어?
I'm being chased.
Thanks.
<laughs> 이제 그만해라. 이제 그만 따라오란 말이야. 이 녀석아, 포기할 줄 아는 것도 용기야 임마.
Killer is chasing me.
포기하는 것도 능력이라고 임마. 야, 이거 용기를 가져. 언제까지 쫓아올래? 왜 나만 보는데?
좋아. 나도 그 승부, 그 도전 받아들이겠다. 남자답구만.
I've been chased.
남자다워. 아주 남자다워. 이거 맞겠다.
The killer is chasing me.
당신의 그 쇼부 받아들이겠다. 나이스. 이 녀석아, 여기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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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만.
I've been chased.
잠깐만, 저촌 잠깐만. 여기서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으냐?
The killer is chasing me.
될 것 같으냐? 될 것 같냐고! 온다.
I've been chased.
방금 방향 순식간에 틀었죠. 얘가 일로 지를 것 같아가지고.
The killer is chasing me.
그만해라. 야야야. 야, 너 다음에 다시 하자. 잠깐만, 나 체력 채우고 올게. 기다려봐. 체력 채우고 2라운드 하자. 아, 나도 체력 채우고 템 붙여하고 올라니까. 좋아, 든든하구만. 설마 진짜 뭉치는 건 아니겠지? 아, 쟤는 아직도 저기 있네. 왜 나의 허상과 싸우고 있냐고, 임마.
I've been chased.
그만해. 그거 없어, 나, 임마. 이젠 있어. 사운드. 우후!
The killer is chasing me.
이 녀석 해보자. 누가 일자만 해보는 거야. 너 남자구나. 너 이 녀석 사나이야. 사나이답게 한판 해볼까? 한번 붙어볼까?
I've been chased.
해보자, 해보자고, 해보자고. 아주 그냥 네 녀석, 어? 난 거기 없다. 와라. 우와! 얘 반대로 온다. 와라. 이번엔 무대를 좀 바꿔볼까? 아, 일로, 일로요. 이번에 일로.
I've been chased.
아, 거기 없다고 임마. 야, 맵이 여기 하나만 있는 거 아니에요, 선생님.
The killer is chasing me.
이건 몰랐지, 이 녀석아. <laughs> 잠깐만.
I've been chased.
온다. 온다. 와라. 와라. 와라.
발전기 온기 근처에 다 뭉치길 기원 중.
나이스. <laughs> 안돼. 이 녀석 결국 끈기가 없었구만. 내가 이겨버렸다.